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철입니다. 2023년 4월 30일 4월의 마지막 일요일입니다. 6경주 KRA 대상경주 열립니다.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금요일은 뭐 혼전도에 비해서 뭐 아주 크게 고배당이 나온 건 아니에요. 1경주만 999 터졌지 뭐 중배당이 많았죠. 내일도 저배당은 없을 겁니다. 최소한 저배당 없을 것 같고, 그나마 저배당 나온 다음에 3경주 정도고요. 그럼 1경주부터 한번 예상 시작하겠습니다. 1경주부터 승부예요. 신마 두 마리가 인기마입니다. 능력마급이냐? 절대 아니죠. 거기다 이 신마 두 마리는 악벽도 있습니다. 행복축제는 시종 기대는 말, 조교 때도 뭐 꼬장기가 있어가지고 훈련도 제대로 잘 안 돼요. 여기에 로즈블레이드입니다. 직선에서 답보 변환, 발바꿈을 못해가지고 심하게 기댔고 훈련 때도 단 한 번도 직선에서 발을 못 바꿉니다. 근데 이 악벽 있는 말 이 두 마리가 대끼리입니다. 오죽하면 청마의 질주가 팔려요. 윤영석이 그야말로 이빠이 말 잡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말 반 잡았어요. <laughs> 그냥 엄청나게 두들겨가지고. 그래서 요 정도. 그래서 제가 놓고 승부할 말은 전혀 안 팔립니다. 해랑장군 놓고 가겠습니다. 편성이 이래서 충분히 저는 된다고 봅니다. <clears throat> 액면가 보여준 걸음은 많지 않아요. 근데 보시면 데뷔전 때 블랙볼트 다 함께 달리자 지금 다 상위권 올라갔습니다. 이 말하고 마신자 크지 않았고, 그 다음 경주 발주가 안 돼가지고 뒤에 노는 바람에 능력 발휘가 안 됐습니다. 이때도 발주 안 됐고, 또 무엇보다도 안쪽 2월달 한참 안쪽 주로 무거운데 안쪽 따라가니까 걸음이 당연히 안 나오죠.
13초 9입니다. 초반이 앞에 나서면 제가 볼 때 직선 끈기는 어느 정도 있는 말이거든요. 그러면 선임만 붙이면 직선에서 충분히 승부가 되는 마필이고 훈련도 제가 볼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편성이 지금 7번, 3번으로 들어올 경주가 절대 아니고 10번은 이 500km 나가란 말이에요. 소위 덩어리가 되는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 경주는 충분히 승부 가치가 있다. 복귀로 아예 안 나오는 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10번 해랑장군을 놓고 1경주부터 한번 승부를 붙겠습니다. 2경주입니다. 거리가 1600이란 변수가 약간 있습니다. 그래도 어쨌거나 보여준 걸음은 따봉퀸이죠. 직전 기대 이상으로 뛰어줬습니다. 아마 포화 16% 주로가 좀 유리하게 좀 작용한 느낌도 있어요. 외곽을 돌았다고 합니다만 전개가 특별히 나빠 보이진 않았거든요. 그래도 이 말이 제일 낫다라 봅니다. 현재로서는. 하트브레이커도 있고 거리 늘려가지고 뭐 벨록시랩터가 치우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이런 추입만은 거리가 늘었다고 더 잘 뛰는 건 아닙니다. 무너져야 되는데 안 무너질 수도 있죠. 여기에 9천만 원짜리고 직전에 조교 좋아서 기대를 했는데 결국 안 됐던 행복한 길 뭐 이런 말들. 선행이면 버틸 가능성이 있는 9번까지. 은근히 까다로운 경주인데 어쨌거나 저는 7번을 중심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3경주입니다. 일요일날 그나마 가장 저배당 가능성이 있습니다. 높습니다. 10배 이내로 끝나겠죠. 거의. 4번, 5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뭐 4번, 5번으로 안 끝난다 하더라도 뭐 2번, 3번 안에서 끝날 것 같아요. KI는 선행 가능성이 높습니다만 1400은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축은 5번입니다. 1번이 끄는 말이거든요. 1이 선행 나서면 끌릴 거예요. 4도 약간 끌리고 이 두 마리가 만약에 싸워서 약간 폭주하는 어떤 흐름이면 그랜드선 같은 경우는 앞에도 붙입니다만 기본적으로 추입도 되기 때문에 무리해서 따라갈 이유는 없죠. 적당히 따라갈 겁니다. 그러면 그랜드선은 선추입 능력이 있기 때문에 유리한 측면이 있죠. 그래서 5번, 4번의 대끼리 맞건 인정인데 저는 5번을 축으로 후착 뭐 한 마리 정도 더 받쳐보겠습니다. 1번 지우고요.
4경주도 승부처 경주입니다. 1번 가능성 있죠. 복귀로 나옵니다. 최근에 장거리에서 연속 입상했던 원더풀 찬스 5만 신차 이겼어요. 이때는 선행은 좋았는데 바람바람이 미쳤던 경주라서 선두를 내줬는데 그러다 보니까 2월달 안쪽 무거운 주로를 계속 타다 보니까 꽉 나버렸고 직전 경주 차분히 따라가니까 추입도 됐습니다. 뭐 가능성이 있는데 너무 말이 힘으로 꾸역꾸역 뛰는 스타일이라서 저는 선호하지 않습니다. 장거리 1800에서는 어쨌거나 2월달 안쪽 무겁다고 합니다만 완전 무너졌거든요. 그래서 충마급 말이 아니다 판단되고 여기 뭐 닥터페로는 더 못 믿죠. 경마가 기록이 전부 아니죠. 경주의 어떤 흐름이 다르고 뭐 그렇습니다만 제가 볼 땐 뭐 엄청 약한 편성인데도 불구하고 3F가 41초 오면은 저는 이거 기록 인정이 안 돼요. 이때도 무너져 가지고 왔는데 뭐 별로 인정이 안 됩니다. 반칙 이상 가치 없습니다. 제 판단에. 약하게 보는 말이고요. 석세스 타임입니다. 뭐 2연속 입상, 같이 뛰었던 굿매직 금요일날 또 들어왔고 여기에 두바이 원정대 그 다음 경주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편성이 셌기 때문에 인정되는 측면이 있지만 직전에 최적 전개 무너져가지고 좀 전개는 유리했고 그 이전의 걸음을 보면은 1800 첫 도전인데 될까 정도죠. 그래서 저는 해피블루 놓고 한번 승부를 걸겠습니다. 전전 경주는 전 깜짝 놀랐습니다. 20kg 빠졌거든요. 당연히 지웠어요. 전 당연히 지웠는데 못 들어오긴 했는데 3착을 할 것이라는 생각은 못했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이제 무조건이다 받고 다음에 들어왔죠. 체중 불자마자. 근데 이 말을 제가 점수를 주는 이유는 데뷔전 때는 뭐 특징은 없습니다만 걸음이 확실하게 늘고 있다라는 게 데이터로 보이고 무엇보다도 말의 좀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 근성이 있습니다. 물론 1800 첫 도전이죠. 근데 뭐 1800 뛰어본 말이야 뭐 닥터페로 정도밖에 더 있습니까 이 경주에. 근데 닥터페로 기록이 이 정도면은 첫 도전도 저는 해피블루가 나을 것 같아요. 훈련도 잘 됐고 여차하면 기습선행 가능성도 있고 앞에는 나갑니다. 선행보다는 따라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 판단에. 선행보다는 따라가는 게 나을 텐데 어쨌거나 뭐 앞에서 뭐 두세 번째는 무조건 붙일 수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전개도 유리하다. 3번 해피블루 인기도 밀려 있습니다만 충분히 때릴 가치가 있다. 3번 놓고 두 번째 추천 경주로 가겠습니다.
오경주입니다. 이것도 뭐 여차하면 터지는데 뭐 강소자이언츠는 뭐 어느 정도 인정입니다. 사실 의심할 구석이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서승훈이가 최근에 좀 시원찮게 타가지고 그게 찜찜하네요. 어쨌거나 뭐 저도 뭐 딱히 뭐 말이 나빠 보이지 않으면 축으로 볼 것 같고, 근데 이제 될 만한 말이 <laughs> 많죠. 이 경주가 6번 8번 있습니다. 천년의 약속도 무너지면 모릅니다. 매직 위스퍼도 또 모르고요. 11번도 있고 안 되는 말이 드뭅니다. 제 판단에 안 되는 말이 드문데 어쨌거나 하늘전사서 볼 거예요. 직전에 조교가 좀 엄청 좋았거든요, 사실. 물론 제가 로드트 V를 직전에 축으로 봐서 구멍수가 너무 많아서 하늘전사까지는 안 가져갔는데 그 경마장 그 설명에 왔을 때는 제가 하늘전사 이거 <laughs> 복병이라고 말씀드렸었거든요. 그분한테. 근데 이 하늘전사 같은 경우는 발주가 안 돼가지고 지금 능력 발휘가 안 되는데 직전 늦발하고 앞이 무너져서 온 말은 맞는데 어쨌거나 오랜만에 한번 왔잖아요. 회복했다라고 봐야 되겠죠. 거기다가 예전에 잘 뛸 때는 오르세 편성에서 앞에 나갔습니다. 무빙으로 선위까지 2번 게이트고. 그래서 여건은 나쁘진 않아요. 뭐 직전에 다른 말하고 추돌해가지고 소위 개늦발을 했습니다만 정상 발주고 기술과 좀 작정해서 몰아붙이면 어느 정도의 무빙도 가능한 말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또 조심해야 되는 마필 하늘전사 추천드리겠습니다. 6경주도 승부경주입니다. 이거 경주가 어려가지고 제가 여러 번 생각이 바뀌었는데 얘는 노려야 되겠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도끼불패입니다. 요거 놓고 승부하겠습니다. 부산말 3마리가 인기인데 다 2% 부족합니다. 설명드리면 스피드형 1400까지는 잘 뛰죠. 1600 단독 선행 나섰는데 직선에서 걸음 섰어요. 그리고 직전 경주 아 이거 따라가야 되는구나 해가지고 따라갔는데 우승은 했는데 시원하게 이긴 게 아닙니다. 절대로. 굉장히 편한 전기였는데 즐거운 여정이 지난주 그 오크스였나요? 우승 차지하긴 했는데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서울말들이 똥말이어서 온 거지. 아니 갤런트 워리어한테도 깨졌는데요 뭐. 갤런트 워리어한테도 깨졌는데요 뭐. 즐거운 여정이.
KI 의심할 수밖에 없어요. 이 데이터상으로는. 저는 1600 짧은 것 같아요. 잘 뛰어야 1분 40초 대인데 사실 이 정도면은 다른 말이 못 뛰면 올 수도 있는데 굳이 이런 경주에서. 베텔게우스입니다. 직전에 저는 월드 레전드가 더 세다. 왜냐하면 베텔게우스는 센 말하고 이긴 적이 없다. 플라잉 더 챔프 금요일날 그냥 자빠이 됐고요. 스타이 안 보입니다. 얘한테도 깨졌어요. 그리고 볼라벤 금요일날 거의 꼴찌입니다. 직전 한번 잘 뛴 겁니다. 직전에 제가 월드 레전드가 조금 낫다라고 했는데 조교가 별로라고 해서 제가 그 점이 아쉽다 했는데 결국은 1과 4분의 3마신차 이겼어요. 좀 빨랐죠, 기록상으로는. 근데 편한 전개였습니다. 제 판단에는 적당하게 이제 선이 붙여가지고 모래도 안 맞고 외곽에서 그냥 결대로 타가지고 우승을 차지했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세다라고 오진 않아요. 그래서 그렇고, 이게 판타스틱 킹덤 직전에 외곽 선행입니다. 선입도 아니에요. 거의 선행처럼 탔어요. 그런데 무너졌다. 근데 이번에 거리가 1600이다. 장담할 수 있습니까? 저는 그래도 2번, 4번보다는 나은 것 같은데 6번도 못 믿는다. 그렇다면 이제 서울말을 봐야 될 텐데 성심 노스트, 제가 볼 때는 이 말이 직선에서 계속 기대되더라고요. 근데 선행은 못 나설 것 같고 거리는 늘었고, 솔직히 성심 노스트 보느니 저는 드래곤스타가 낫다라고 보고요. 그래서 도끼 블레이드를 보는 겁니다. 빠른 말이 많죠. 빠른 말이 많습니다. 제가 볼 때는 선행은 1번이 아닌 6번 나갈 것 같아요. 뒷직선이 길어서. 뒷직선이 길다 보니까 1번이 초반에 툭 튀어나가도 6번이 한 이 정도 되면은 감아가지고 외곽 선행처럼 이제 탈 것 같거든요. 그러면 6번, 7번, 14번 세네 번째는 붙을 것 같고 선입 전개는 가능합니다. 앞에서 모래 안 맞고. 그런데 도끼 블레이드는 선행만 나서면 그냥 무조건이죠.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이땐 끌려서 못 왔고. 근데 데뷔전 때 보니까 도주마하고 한번 뛰었습니다. 히어로 사랑인가? 미친 말이더라고요. 기록을 보니까. 도주마가 엄청나게 빠르게 경주 이끌었는데 그 빠른 레이스에서도 선입으로 따라간 이후에 역전승을 거뒀기 때문에 저는 이 경주가 엄청나게 빨라도 선입도 가능하다라고 보는 거죠. 가능하다라고 보는 거고, 거리도 줄였겠다. 훈련도 제일 좋아. 말도 가장 번쩍번쩍해. 여기에 김영군이까지 기승을 했기 때문에 저는 14번이 이번에 충분히 일을 낼 수 있다. 14번 놓고 제가 보는 말 위주로 고배당마까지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월드레전드 몰라요. 볼 겁니다. 저는 월드레전드 모릅니다. 14분마 도끼블레이드 놓고 고배당 노리는 승부처 말씀드리면서 일요일 6개 경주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건승하시고 제 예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